많어. 알았어, 내가 안 숨을게. 안녕하십니까, 플랜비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은요, 천안의 작은 서류지를 다시 찾았습니다. 야, 사람 인연이 참 무서워요. 저번 출조 때 서류지에서 함께 낚시했던 구독자님을 또 만났습니다. 그래서 제가 자리를 잡으려고 하다가 이쪽이 좋을 것 같다 그래가지고 또 팔랑게 바로 또 위치 수정해서 자리를 세팅을 다 완료했습니다. 오늘도 상당히 춥습니다. 등바람을 하고 있어서 지금 버티는데요. 바람이 불고 있어서 상당히 추운 날씨입니다. 아침에 일찍 오신 분들은 낱마리, 한두 마리, 세 마리까지 지금 붕어를 보셨습니다. 근데 저는 오늘 이 업무 때문에 좀 늦게 도착해서 좀 아침장을 못 보고 있고요. 지금 세팅을 다 했으니까 한번 기다려 보겠습니다. 여기는 아시잖아요. 찌올림, 진짜 찌올림 하나만 보고 오는 데입니다, 여기. 그래서 지금 수심은 얼마나 될까? 상당히 깊어요. 보세요. 얼마야, 얼마야, 얼마야? 2m, 2m 50 되지 않을까요? 상당히 깊은 곳입니다. 그만큼 또 찌올림도 좋고요. 바쁜 와중에 멋진 찌올림 보려고 70cm 장치까지 세팅을 해놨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오늘만큼은 기가 막힌 찌올림이 있는 플랜비 낚시 지금부터 출발합니다. 핫팩 안전 구명조끼 꼭 입으시고요. 아이젠 큰일 납니다. 아이젠 꼭 차십시오. 어떤 분 시끄럽다고 차지 말라 그러시는데요. 저는 붕어와 제 생명을, 제 팔꿈치, 고관절, 뇌, 비록 내용물이 튼실하진 않지만 뇌를 교환하고 싶은 생각은 1도 없습니다.
뭐야 이거. 왔습니다. 그렇죠. 우와. 그렇죠. 네. 카메라 세팅하는데. 와. 야, 이 나쁜 놈들. 뭔가 딴짓을 해야 돼요. 와. <laughs> 우와, 좋습니다. 으차. 야, 이 맛입니다, 이 맛. 바로. 기가 막히죠? 시작과 함께 한수했습니다. 8시 되죠? 22, 24, 8시 넘습니다. 이야, 멋지다. 너 보러 왔다. 아, 보자. 아씨. 드릴 한 번만 빌려주세요. 배터리 부족하면 제 거 빌려드릴게요. <laughs> 조립하는 시간이 많이. 네, 이게 크고 아름다운. 이게, 아, 이게 좋아요. 끝났어요. 한 4개 정도. 아, 고맙습니다. 문이 있는 놈이에요. 넓은 집에 들어갑니다. 깜짝 놀랐어요. 자, 입주해. 그렇지. 이놈도 도망가요. 너 못 가, 임마. 너는 당분간 반성 좀 하고 있어. 어? 지렁이 맛있다고 그냥 먹으면 안 되는 거야. 알았지? 와, 손 시려. 지렁이가 얼어요. 그래서 제 체온으로 녹여줘야 됩니다. 야, 아, 오늘도 찌올림은 좋지 않았습니다. 끌고 들어갔죠? 좋죠. 하루 종일 해서 꽝 치는 게 비일비재합니다. 제가 저번에 말씀드릴까요? 며칠 전에 휴가를 냈습니다. 그래가지고 여기 들어왔어요. 그때 들어왔더니 6분 계시더라고요. 완전히 어르신들, 얼음낚시 전문적으로 하시는 분들, 드릴도 다 개조했어요. 오거도 다 개조했더라고요. 제가 많이 배웠습니다. 그분들이 오자마자 보니까 한두 마리씩 잔챙이 잡아놓으셨는데 9시 되니까 나가시더라고요. 추운 거는 견딜 수 있는데요. 진짜 1분도 안 돼서 얼어버립니다. 줄감개까지 다 얼어버려가지고 고패질이 안 될 정도. 제가 낚시하면서 여지껏 중간에 도망간 적은 그때가 처음이에요. 오늘은 거기에 비하면 아주 봄날이네요.
왔습니다. 그렇죠. 걸었어. 빠졌다. 걸었어. 빠졌다. 여보세요?
좀 잡아.
어? 잡았냐고?
입질 좀 해.
입질? 입질 지금 놓쳤어.
놓쳤어?
빠졌어.
빠졌어?
어.
자기가 빠졌다고 그래?
걸었다가 빠졌어.
자기가?
아니, 붕어가 빠졌어.
아, 네. 그래도 입질은 있나 보네.
한 마리 잡았어.
몇 마리 잡았어?
아, 떨어졌네.
또 대어가 또 떨어졌구나.
그렇다고 봐야지. 엄청 크다고 봐야지.
놓친 고기 엄청 큰 게 또 떨어졌어.
그렇지. 난 잔챙이는 안 잡는 거 자기 내 스타일 알잖아. 밥 먹었어? 난 라면 안 갖고 왔네. 아, 띨띨이.
끓여 먹게 차에 없나?
차에 있는데, 아유, 가기 싫어서 그냥 굶으려고. 오늘 저녁에 뭐 먹지?
낚시나 하세요. 먹을 거 타령 좀 하지 마시고.
응, 알았어.
알았어요.
응, 끊어. 좀 빨랐어요. 완전히 갖고 들어가야 되는데 좀 마음이 급했어요. 그래서 미리 챔질했는데 빠져버렸네요. 아, 아깝다. 지금 제가 좀 피곤해서 꾸벅꾸벅 졸고 점심을 먹어야 되는데 얼마나 멍청한지 라면을 안 갖고 왔습니다. 아, 그래도 또 입질이 한번 왔으니까요. 이제 딴 것도 오겠죠. 기다려 보겠습니다. 자리 옮깁니다. 2시 다 돼가 되는데요. 안 될 것 같아요. 지금 저쪽으로 한번 이동을 한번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 한번 승부수를 띄울 때가 된 것 같아요. 일단 붕어는 방생을 하고요. 얼마인지 재봐야겠어요. 27cm 될라나? 어디 있어? 측정해봐야죠. 놔주기 전에. 보자, 가만있어. 가만있어. 놔줄 거야. 가만있어. 가만있어, 임마. 아, 27.5.
27.5 9치 붕어입니다. 아, 멋집니다. 일단 놔줄게요. 이거 아까 잡았어야 되는데 진짜 아깝네. 한 마리를 더 봐야 되는데. 아유,
근데 잘 옮기신 것 같아 저기보다.
그래요?
아, 내가 해본 경험으로
아, 제 느낌에 아, 저긴 영 아니더라고요.
나와도 잘아요.
아, 네, 세팅 다 다시 했습니다. 저에게 남은 시간은 한 2시간 반 정도요? 한 마리만 더 봤으면 좋겠습니다. 마리수 하신 분들은 3마리, 5마리 하신 분들도 있고요. 제가 여기서 좀 제일 못 잡은 것 같아요. 후킹을 좀 세게 했어야 되는데 설 후킹을 해서 빠져버린 게 뭐 저희 기회가 날아간 거죠. 한 마리만 더 봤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안 좋은 거는 좀 어둡다는 거, 지금 해가 안 나고 있다는 게 저한테는 약간 좀 뭐라 그럴까요? 불리함으로 작용되고 있는 것 같아요. 제가 오늘 얼마나 멍청한 짓을 했냐면요, 라면을 끓여 먹으려고요. 밥이랑 다 챙겼습니다. 근데 왔는데 라면을 안 갖고 온 거예요. 아, 굶었습니다. 머리 나쁘고, 예? 준비성 떨어지는 놈은 굶어서 반성해야 돼요. 배 아파 죽겠네요. 왔습니다. 왔습니다. 그렇죠! 졸다가! 그렇지, 그렇죠, 그렇죠! 이야, 졸다가. <laughs> 네. 이야, 졸았습니다. 깜빡 졸았어요. 그렇죠? 그냥 물러서진 않습니다, 플랜비. 붕어 여기 예뻐요. 아, 오메!
야, 진짜 긴가민가 했네. 졸다가 딱 눈 떠보니까 7치? 8치는 안 됩니다. 한 수 더 추가했어요. 한 마리 더 갑니다. 야, 나오면 같이 돌아다니니까 조는데 사람이 느낌이 있잖아요? 느낌이 이상한 거예요. 그래가지고 눈을 살짝 떴죠? 아, 못 간다 이놈아. 내 눈에 얼음이 들어가기 전까지 넌 집에 못 간다. 찌올림 좋았던 것 같아요. 졸다가 떴는데 상상외로 찌가 많이 올라와서 그냥 깐 겁니다. 이 동물적 감각. 네, 플랜비입니다. 지금 시간이 5시를 향해 가고 있습니다. 지금 많은 분들이 철수를 하셨어요. 저는 좀 아쉬워서 좀 더 앉아 있었는데 얼음 낚시는 또 이제 피크를 지나가면 수온도 내려가고 하면서 잘 안 되는 경향이 있잖아요. 그래서 저도 이제 이만해서 마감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여기 또 잡으신 분들은 많이 잡으시고 제가 오늘 좀 못 잡은 것 같아요. 좀 피곤해서 좀 졸기도 하고 집중력도 떨어졌고 그 다음에 조금 제가 늦게 들어온 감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또 포인트에 대한 파악도 전혀 되어 있지 않은 상황이었고, 그래서 오늘 구독자님들을 많이 뵈서 이런저런 정보를 많이 주워 들었습니다. 그래서 얼음 낚시에 대한 지식이 조금 더 늘어난 것 같기도 합니다. 정말 아까 놓친 거는 좀 아쉽고요. 그래도 뭐 두 마리 <laughs> 꽝도 많습니다. 웃지 마시고요. 이 보시는 분들 꽝 많이 치시잖아요. 그래도 뭐 이 정도로 만족하고 집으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플랜비 낚시 시청해주신 시청자 여러분께 감사드리고요. 이것으로서 방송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끝! 삑!